자, 안녕하세요. 세잼입니다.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아, 빨리 좀 시간이 지나서 진짜 좀 괜찮아지는 그거 좀 숨 쉴 정도만 좀 됐으면 좋겠네요, 진짜.
아휴, 밥만 잘 먹어도.
28일, 그냥 28일 전후로 딱 그것만 해결만 진짜 어떻게든 그것만 되면 먼저 예, 그때 안으로 돈을 갚아야지.
28일 전이요? 아,
그것만 하면 뭐 내가 지금 나이도 젊고 그 빌린 돈은 다 갚아 나가죠, 진짜. 그 빌릴 수만 있으면. 4년 안에 만약에 빌리게 되면 4년 안에 다 갚을 거라 했었어요, 제가.
할 수 있어요.
4년 후면 다시 그냥 그때부터 그냥 스타트로 하면 되죠.
그쵸?
뭐 늦으면 늦은 나이기도 하고, 근데 그때 다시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고 더 늦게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디 세잼 방송 보러 가볼까?
먹는 모습 보여드려요? 좀 이걸로라도 챙겨 먹는 모습?
어, 좋다.
물 챙겨 먹을게요.
먹방 하죠. 음료수 없어요, 음료수?
일부러 음료들은 좀 안 먹기도 해요.
오케이. Let's go.
아, 오랜만에 레오나, 블리츠. 피하죠, 피하죠, 피하죠. 뭐예요?
어,
와, 내가 진짜 대신 맞아줬어요.
아, 미안해, 미안.
집중 아니에요? 집중?
아, 죄송해요. 그 방송 그 보느라. 그 혹시 그 뭐야. 옆에 뭐 게임 이런 건 못 넣어요? 리그 오브 뭐 전략적 팀 전투, 메이플랜드, 소통, 상담 이렇게 넣어놨는데 뭐 따로 게임이란 항목은 없나?
아, 여기 5개 태그 되어 있는 거요?
예.
이거 메이플, 아, 그 게임 넣을 수 있어요.
어.
게임을 넣어야겠다. 그럼 게임.
예, 그 좀 포괄적인 거 넣는 게 좋지 않? 여기 있어요, 여기요. 일단 이따 하면 안 될까요? 아, 여기 있다.
아, 예, 했어요.
오케이.
자, 진짜. 아, 기분도 꿀꿀하고 잘 안 되는데 얘네랑 접해버릴까요?
패야지, 패야지.
너 일로 와봐. 아, 너 일로 와. 너 잘 걸렸다. 아, 뭣도 없는 놈이. 아, 현실에서 뚜까 맞았으니까 여기서라도 니네 맞자.
이거 두 마리? 잠깐, 살짝. 지금. 어, 블랭해도 될 듯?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아쉽다.
저만은 블랭이 아닌, 아, 걔한테, 자야한테 넣었어야 되는데.
아니요, 잘했어요.
마띠가 너무 매끄러워. 너무 순한 맛으로 되어 있어요.
저도 롤이 오랜만이라.
블랭 올라가 있네. 케인 여기 있어요?
어, 갈게요, 갈게요. 자, 가죠, 하죠, 하죠. 나이스.
아, 레드 묻어갖고. 아, 이러면 안 좋은데, 나는.
아, 쌍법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아깝다.
그러니까요. 아, 켈도, 아.
드 하나. 아, 네. 이거 다이어를 못 막을 수도 있겠는데.
그러니까요. 이따 자야는 어차피 제 거 궁 피하기는 좀 편한 애라. 아, 이게 맞아?
빠져. 와, 세다.
아, 따끔하네.
여진인데도 이렇게 아픈가 원래?
나 심지어 뼈방패 다 들고 했는데. 아, 뭐 롤이 잘 안 되면 서든으로 넘어가고, 서든 잘 안 되면 뭐 룰체 넘어가고, 룰체 잘 안 되면
본원 가서 힐링해야죠.
아, 인정. 욕 먹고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도 좀 불안하다. 저기도
그냥 라인 밀어요, 라인. 우리 어차피 싸우면 안 돼요.
집 갔다 올까요?
네.
이거 그냥 깨부수게 냅둘까요? 내가 먹을게 이거.
천천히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응, 한번 위에 와드 체크하고 올게요.
엄청 말. 네.
위에 핑와, 저기 적 삼거리 핑와.
어?
어? 살 수 있나요? 아, 이건
죽었다 이거. 와, 이게 끌려?
제발. 아, 맞으면 안 돼.
엥?
나이스, 이건 역으로 땄다.
방금 누구 풀 썼는데? 쟤 얘인가?
우선 블리츠는 나한테는 쓰진 않았어요.
블리츠인가? 블리츠가 마공점이 아닌가?
아, 베이나! 그런 걸 들고 와.
황혼이 저뭅니다.
아, 이거 안 지워야겠다.
<laughs> 어디서 어디서 그렇게 맞고 왔어요.
전멸까지 썼어요.
<laughs>
여기 핑와 지우는 거 보니까 얘네들 슬슬 한 타임 준비할 것 같은데 케인 우선 top에 있네.
<clears throat> 게임 탑에 있어요. 예.
나 갈게요. 최대한 빨리. 쟤네 다이브 칠 수 있으니까. 자야 쟤 지금 개빡세긴 하네요 진짜.
큰 차이가.
좀 다이브 유도를 노릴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는 지금.
예.
나 이거 먹으면 아마 6렙 될 것 같긴 해요.
나 앞에 거 먹을게. 이거 내가 먹을게.
여기 어디 숨어 있을 텐데.
뺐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위에 있다.
쭉 빼요? 빼요 빼. 그냥 쭉 빼. 무빙 안 돼. 무빙 안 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너무 무빙 오래 했어요.
아, 그러니까요. 아, 저 녀석 피 잘 아끼네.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불체 조금 합격점. 상체가 든든하다는 게 이런 말인가?
상체에 좀 엎어가지고.
아, 그래. 뭐, 나가 죽으란 법은 없죠. 상체한테 좀 업혀가야지. 나도 그냥 미래에 나한테 업혀가야지. 지금 다시는. 아, 지금은 열심히 그냥 살고, 아, 미래에 나한테 업혀가죠.
<laughs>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아, 왜 바로바로 안 오는 거야?
케인도 없고. 저거 저 혼자 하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뒤에. 조심. 와드 있어요? 아, 자야가 잘하네.
아, 이거 여기서 한번 제도도 그냥 무리해서 좀 끊고 싶긴 한 것 같았는데.
뭘 쓰라는 거야? 이거 다이브 하죠 그냥? 괜찮아요? 뒤에 뒤에 케인 먼저. 아,
아, 이거 큰일 났네, 진짜. 아, 리산까지 있어.
당했습니다.
아, 리산까지 있었네. 아, 제드야, 미안해. 나중에라도 해명할게. 화내기 싫어요. 고통받기 싫어, 나도. 우리 제드.
CS 안 밀리고. 아, 그러니까 킬은 나중에 천천히 따라가고.
절대 방심하지 않아요.
위에 시야 한번. 자야 혼자 할 때 한번 노리긴 해야 되거든요. 천천히 돌 생각하면서.
지금 그 없을 타이밍이라 지금 하긴 해야 돼요. 궁.
지금 궁 없을까요?
예, 지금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무조건 없어. 빨리 와, 빨리 와.
다이브? 다이브?
아, 예, 아 늦었다. <clears throat>
블리츠 저기 있을 때. 근데 저기서 역으로 블리츠가 좀 죽고 하면 그나마 더 이득 볼 수 있는데.
이거 빠르게 다이브하면 되긴 하는데.
아직 없겠죠?
없어요, 없어.
아, 그냥 쟤도 쭉 빼네. 갈게요.
응, 예, 예. 예?
아, 궁. 우선 궁, 오케이. 서로 궁 좀 잘 빼기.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이쪽으로 뺄까요?
제압되었습니다.
와, 완벽했다. 점화까지. 살 수 있어요?
전 살죠.
아, 오케이. 방금! 에휴, 원래 롤 하다 보면 그 마우스 이슈, 마우스 그, 내가 설정 값을 지금 이상하게 되어 있잖아요? 서든 어택으로. 오케이.
궁은 조금 실망하긴 했어요. <laughs>
갑자기 심장이 또 아프네. 나 사실 그냥 미드 트타 보고, 아, 또 이거 또 그랬는데, 아, 역시 연륜이 있으시니까 형님이 또 잘하시네.
<laughs>
아,
기다려봐요. 거의 다 왔거든요? 지금 여 안에서 가고 있긴 할 건데.
학살 중입니다.
이거 애들 쌈 싸먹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가요?
어, 안 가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들 올 생각 없어요, 이거 bottom.
네. 빼요, 빼요, 빼요. 어차피 나 죽어도 돼요. 아, 난 죽는단 마인드. 요즘도 그 태양의 샘에 가나? 이거 아군 기동력으로.
예, 무조건이죠.
아니, 그 뭐지? 그 뼈다귀 같은 거 그 간다 하더라고요, 조금.
아, 그래요?
응.
그럼 그 정보가 더 맞을 수도 있어요. 집 갈 정도는 아니고.
리사는 죽었고. 아, 켄 이속 진짜.
처치했습니다.
예, 조심.
오케이.
우리 안 죽기만 하면 돼요.
오케이.
<laughs>
그냥 궁만 잘 써도 있다. 진짜 1인분이다.
내려와요, 내려와. 이거 블럭 올라가요.
오늘 진짜
적에게 당했습니다.
근데 심정을 진짜 잘 나타내주는
아이씨.
제압되었습니다.
사과 멘트 한번 해주고 그래도. 깜짝이야. 난 또 다른 애가 능력 괜찮이라고 해준 줄 알았네.
팀 탓하면 돼요.
처치.
아, 근데 진짜 무서운 건 베인은 9렙부터 시작이라고 했었는데. 아니야. 지금 올 때까지 좀 기다려. 오케이. 나이스. 한 명 슬로우 걸고.
탈퇴.
그치. 일로와.
어이구.
그래, 얘들아 다 빼. 이제 너네 다 빼. 내가 다 잡을게. 너네 도망만 가. 사라져. 저쪽으로 갔네, 리산이. 아, 이거는 살았지, 무조건. 와, 리산. 와, 리산아! 쟤 봤어요, 방금?
예.
리산 저 정도면 나랑 비슷한데요, 실력대.
아, 제발. 왜 나한테만 이렇게 엄격한 건데.
어허, 어허, 어허!
씨, 오랜만에 하니까 못 해먹긴 하겠네.
학살 중입니다.
그래서 상체가 이겨주니까 재밌긴 하네요, 또. 좀 애들 허리 휘게끔 조금 업혀볼까요?
업해야지, 업해야지.
시야는 우리가 먼저 잡긴 했는데.
일삼, 어,
어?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근데 시야가 너무 없다, 우리.
아니, 이거 아니야. 케인을 쫓아가면 안 되지. 그냥 방금 이거 했었으면 괜찮은데? 나이스.
도저히 막을
아, 케넨 좋다. 아, 케넨. 오! 이걸 사, 아.
제압되어
까비.
어, 이거 잡아야 된다.
아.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이 안 되네.
아, 자야 되게 진짜 미치긴 했네.
트리플 킬.
미움받을 용기.
궁으로 레온, 아, 뭐야, 자야 궁만 빼보죠.
오케이. 가고 있긴 하거든요. 조심, 우리 시야가 없는데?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나이스 그거다, 방금.
천천히 따라가죠, 천천히. 좋은 판단. 일단, 아, 보니까 케인이 엄청 잘하는 애 같진 않던데.
맞아요. 케인은 그닥 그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자야가 근데 진짜 좀 잘하긴 한다.
전사적
아니, 쟤 너무 잘하는데? 잘하는 정도가? 여기 티어가 아닌가?
이게 베인 보면 안 되긴 했는데. 베인의 어그로 끌리면 안 되긴 했어요 이거.
맞아요. 아, 근데 왜, 아, 굳이 베인한테 갈 필요가 없긴 한데. 그 베인 처음에 보내가 캐는 아니에요?
제드 제드.
쟤도도 근데 자야가 할 줄 아는 디라고 하긴 하네. 아, 근데 자야가 너무 잘, 공각하고
되었습니다.
잘 커서 그렇죠.
좀.
잘 커서.
아, 맞아. 왜 자야 칭찬 저딴 애를 해. 그냥 우리 마띠가 최고인데. 아, 또 정신 못 차리고 있었네, 얘.
저도 이제 갔어요 이제 안물.
아, 오케이. 아, 씨, 한타 살았다. 다행이다. 어?
자야 자야 자야한테 자야한테 자야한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궁만 박으면 됐는데. 까비.
적을 전사적
오케이. 베인 사이드만 화끈하게 열라고? 오케이.
자야한테만 그냥 궁 박아봐요.
오케이. 아, 이거 근데 용이라 우리 이거 사용 있긴 하거든요?
아 근데 너무 아픈데?
무조건 우선 이거 좀 같이 뚫어줘야 해야 되는데, 나한테는.
자야한테만? 천천히.
우리 너무 근데 다 따로 놀고 있는데? 좀 붙어야 되는데?
그냥 욕 먹죠 이거?
응. 이거 근데 캐는 캔.
어 자야 궁 궁 궁. 자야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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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야한테.
아, 이게.
적을 전사적
맞다.
근데 제도도 은근 그래도 좀 그냥 신사답네, 저 정도면.
살짝 떨어져서 안 찍히게.
안녕하세요. 작은 해금님.
작은 해골림.
아, 이거 선 2렙은 뺏겼네.
자 어차피 땡겨지는 라인이라.
오케이. 아, 리텔보님이에요?
퍼스트 블러드.
아, 뭐야. 언제 이름 바꿨어요, 리텔보님. 아, 오랜만이에요.
잡혔다. 네, 무리 안 하고. 아, 요즘 현생이 빡세신가요? 아, 나도 요즘 현생이 진짜 빡세긴 한데, 아, 지금 제 현생이 지금 더 타이트하고 빡세긴 합니다. 한 번 더 이거 좀 쓸어 걸리면 이거 물면 따겠는데요? 고? 땄다. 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소고기 먹자. 오, 잠깐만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네, 푹 쉬시고 <clears throat> 이제 학교 갈 준비 하셔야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를 상대가 두.
둘이 나오네.
어,
아, 나도 놀랐어요. 상대 두 명이 나와갖고.
악인 해골? 리틀본?
아, 옛날 닉네임이.
어.
어? 아, 땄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아까 앞에.
이거 가져 가져. 칼리로? 칼리 저희 칼리 그냥 빼요 빼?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면서?
<laughs> 아, 쟤들 근데 전판 쟤들랑 좀 많이 달라갖고 조금 그렇네.
와.
나 당황했어요. 그 전판 쟤들랑 너무 달라서. 상태 여기 위에 도와달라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소리 했어요.
아! 안 돼요. 싸우면 안 돼. 내가 쟤한테 4년 뒤에 욕박을게요.
<laughs> 뭔가 들어올 것 같은 무빙이야.
근데 방금 위에 있었잖아요, 다.
근데 이거 싸움하면 질 것 같긴 해요. 근데 CS 차이 왜 이렇게 많이 나지? 그렇게 많이 놓쳤나? <clears throat>
근데 원래 분당 CS 10개였던 마티치곤 조금.
아니, 변신을 안 했네. 어, 이거 안 되는데?
쟤도 와 있길래 좋네. 근데 저, 아, 왜 그림자를 아까부터 저렇게 쓰는 거예요? 잡긴 하겠다.
아,
아, 대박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아, 이거 안 믿을게요, 그냥.
아,
아, 당연히 제 6렙이라 이길 줄 알았는데. 아.
맞죠, 이건? 천천히.
네, 제 그 우선 빠졌어요, 저 친구. 나 죽진 않아요.
나이스. 둘 다 딸 거예요 아마. 뭐? 아, 어딜 감히! 아까 좀 다르죠?
<clears throat> 네.
아, 근데 저건 진짜 숙련도가 <clears throat> 전판 레오나급인데? 아, 이번에는 아까 상체가 단단했으니까 이번에 하체 단단하라고 상체 부실하게 졌구나.
네, 오케이.
아, 역시 라이엇 진짜 욕을 안 할 수가 없어, 우리 라이엇은. 나 warding만 하고 올게요.
네.
싸워서 이긴다 각 보이면 말만 해줘요. 바로 물게요.
네. 이거 타워 칠 때 해요. 타워 칠 때.
근데 지금 어차피 빵태 안 보이기도 해갖고. 빵태 위에 있다. 말만 해요.
천천히. 가지 말고, 아이고. 가도 알리 무는 건 좀 그건 손해를 창조하는 일이에요.
오케이. 알리 궁 뺐어요.
타워 칠 때, 타워 칠 때, 타워 칠 때, 타워 칠 때. 지금.
네, 빵태까지 오긴 했으니까.
잡았다. 아, 이걸?
아! 오케이. <coughs> 아, 뜨거운 불씨. 아, 근데 막 나쁘진 않았어요. 우리 손해본 건 없어요.
아!
일성 진키였구나. 아직 또 일성 진키 두 마리밖에 없었구나.
아. 아, 근데 알리스타 살려준 게 에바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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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스트레스 받는다. 역시 이게 롤인가? 어우, 과거 판단 나이스. 아까처럼 타워 칠 때.
오케이.
아까 궁 되게 좋았는데 판테만 안 왔어도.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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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슬로 보셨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소고기 먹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달다. 어? 뭔가 좀 할걸.
지금 해도 돼요. 지금 해도 돼요. 칼리궁, 칼리궁. 나이스, 잘 박았다.
아, 까비.
아.
진짜 쟤들 잘했으면 이거 다 땄다, 진짜, 방금. 와, 방금 진짜 긴급 탈출 오졌다. 전령 누가 깔았는지 모르겠지만 바로 전령 탔어요. 죽기 싫어서.
<laughs> 나이스. 방금 제 그걸 봤어야 되는데 풀 반응.
아, 나 살기 바빠갖고 진짜 전령 타고 진짜. 우리도 여기서 이좀 뺄까요?
아니요, 아니요. 이 돼지 잡고 싶은데? 얘 궁 없잖아요.
진짜 새끼. 나이스. 아, 우리 빵대 뚜벅이잖아. 어딜 가려고.
야! 아!
아, 까비.
야미까지 외쳤는데 조금만 더 일찍 날릴걸.
다이애나 각 좋은데? 브라이어 딱 궁 날리고. 연기해야지, 니네.
아니 사이스 좀. 할리스 어디 갔어요? 언제 죽었어?
죽었어요. 아까 밑에서 제자한테 그 순살당한 것 같은데. 아, 넌 진짜 내가 살린 거다, 아리야.
나이스!
아리 살림. 아, 캐리.
원래 이런 딜이 아닌데. 역시 암 유발 게임이다.
리신을 밴할걸.
롤체 할까요?
뭐, 나쁘진 않다 생각하는데요? 아니요, 우선 방송 한번 끊고 갈게요.